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과학의 탐구 방법에 대한 내용인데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두 가지를 볼게요. 귀납적 탐구 방법과 연역적 탐구 방법. 자, 이거는 여러분들 그 말 그대로 생명과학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모든 과학에 대한 특징이에요. 그래서 귀납적 탐구 방법은 뭐냐면 우선은 어, 관찰로 얻은 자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관찰하고 난 다음에 얻은 자료들을 종합해서 일반적인 원리를 도출해내는 탐구 방법입니다. 그래서 개별 사례를 통해서 일반적인 원리를 도출하는 것. 그래서 뭐 과학적인 것보다 이 내용이 훨씬 좋아요. 선생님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 어. 소크라테스도 죽고 아리스토텔레스도 죽었다. 영희도 죽고 철수도 죽었다. 이들은 모두 사람이다. 그러므로 결론 일반화하는 거예요. 이제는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게 바로 귀납법입니다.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가설 설정 단계가 없어요. 가설이 없고 그냥 그 우리가 관찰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들을 개별적인 사례들을 다 종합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반면에 연역적 탐구는요, 가설을 설정한 후에 그 가설이 맞는지 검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역법은요, 일반적인 가설을 우선 만들어내고 개별적인 거를 통해서 검증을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내가 이제 가설을 설정하는 거야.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는 가설을 설정해요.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라는 결론을 내리는 거죠. 이게 바로 연역적, 연역적 방법의 가장 어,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이때 소크라테스는 죽는지 안 죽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뭐를 한다? 실험을 하면 되는 거예요. 뭐 실험이라는 게 이거는 이제 사람이니까 지켜보면 되지. 소크라테스가 있는 거 딱 보다가 어 죽었네? 그럼 내 말이 맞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되겠죠? 그래서 귀납법과 연역법 요 내용들, 요 내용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익혀두면 쉽게 어, 구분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세요. 관찰을 해서 문제 인식을 하고 뭐 말이 되게 어렵지만 뭔가를 이제 뭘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고, 연역법 같은 경우는 가설을 설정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럴 것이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만들어낼 건데 얘가 실제로 그런지 아닌지는 과학에서는 우리가 실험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탐구를 설계하고 탐구 수행한다. 이게 실험한다는 얘기예요. 실험한다는 얘기. 그래서 이제 그 실험 결과를 분석해가지고 결론을 도출했을 때 맞다 그러면 이게 학설이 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는 게 학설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잘못됐어. 가설과 일치하지 않고 틀려. 그럼 이걸 다시 폐기해야 되지. 모든 사람은 죽지 않던데? 라고 해가지고 죽는 사람도 있고 안 죽는 사람도 있다 하고 다시 실험해 본 다음에 결론 도출해서 또 안 맞아. 그럼 다 다시 폐기고 맞으면 학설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요 전체적인 내용에서 우리가 이제 조금 과학에서는 또 중요시돼야 할 게 뭐냐면 이 실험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납득이 될 만한 제대로 된 실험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대조 실험과 변인 통제에 대한 얘기를 어, 이어가도록 할 겁니다. 음, 이 전체적인 흐름 아시겠죠? 귀납법하고 연역법. 좋습니다.